동복댐 관리권을 놓고 갈등을 빚어온 광주시와 전남도가 화순군 동복댐에서 상생발전 협약을 맺었습니다. 서울 이태원 참사로 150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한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도 희생자에 대한 추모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의 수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6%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회와 전남도의회가 개원 후 첫 행정사무감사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3분기까지 광주를 찾은 관광객이 지난해 전체 관광객을 훌쩍 뛰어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동복댐 관리권을 놓고 갈등을 빚어온 광주시와 전남도가 화순군 동복댐에서 상생발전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화순군은 망향정으로 가는 적벽 탐방 구간 시설물을 관리하고 광주시는 동복댐 수질 개선을 위해 10년 동안 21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 1971년 광주 상수도 수원용으로 건설된 화순 동복댐은 1973년 댐 일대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며 광주시가 관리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상수원 보호구역 수질오염 우려와 재산권, 관광명소 활용 방안을 놓고 광주시와 화순군은 지난 2003년부터 관리권 분쟁을 겪는 등 수십 년 동안 갈등이 이어져 왔습니다. 서울 이태원 참사로 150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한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도 희생자에 대한 추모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과 이정선 교육감 등은 광주시청에 마련된 합동분향소를 찾아 헌화하고 고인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전남도청 만남의 광장에서도 합동분향소가 차려져 김영록 도지사가 헌화하는 등 추모 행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편 광주와 전남에서는 이번 사고와 관련해 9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으며 전남의 사망자는 모두 20대 여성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주와 전남의 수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6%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본부 세관에 따르면 올 3분기 광주와 전남의 수출액은 179억 5,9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6.6% 증가했습니다. 광주 지역은 주력 산업인 자동차와 반도체가 각각 9.6%와 8.5% 늘었고 전남은 철강 제품과 선박 수출이 각각 29.2%와 33.5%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K푸드 산업은 광주 2,857만 달러, 전남 1억 1,312만 달러로 올 2분기에 비해서 각각 75%와 32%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회와 전남도의회가 개원 후 첫 행정사무감사에 들어갔습니다. 광주시의회는 2일부터 2주간 광주시와 직속기관이 수행한 사업의 타당성과 업무 위법성 등을 검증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감사에서는 도시철도 2호선 공사 지연과 복합쇼핑몰 관련 쟁점을 비롯해 시청과 시교육청 업무와 관련한 시민 제보 등도 다뤄질 전망입니다. 전남도의회도 정례회를 열고 행정사무감사와 올해 추가 경정 예산안, 내년도 예산안 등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올해 3분기까지 광주를 찾은 관광객이 지난해 전체 관광객을 훌쩍 뛰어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집계하는 주요 관광지점 입장객 통계에서 3분기 광주 관광객 수는 155만 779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86% 증가했습니다. 또 3분기까지 누적 관광객 수는 432만 3,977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4% 늘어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연간 관광객보다 많은 수치이며 연말까지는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수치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탄소 중립을 선도할 미래 기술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빛가람 국제전력기술 엑스포 2022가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8회째를 맞이한 빅스포 2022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를 주제로 전문기술 컨퍼런스와 신기술 전시회, 일자리 박람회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특히 올해는 국내외 전문가들이 모여 심도 있는 토론을 벌이고 기술 성과의 공유 확산과 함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발굴하는 종합 에너지 박람회가 될 전망입니다. 전라남도와 경기도가 수도권과 지방 간 동반 발전을 위한 상생발전 협약을 맺었습니다. 특히 지방 분권을 위한 공동 대응과 관광 분야 교류 협력 강화, 경기도의 학교 급식으로 제공되고 있는 전남 친환경 농산물 공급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양 도지사는 수도권과 지방을 대표하는 두 지역이 상생 협력하고 지방에 대한 정부의 우선 투자와 획기적인 지원이 실행되도록 함께 힘쓰자고 약속했습니다. 11월 광주와 전남 지역 중소기업 경기 전망이 석 달 만에 다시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 광주 전남본부가 지역 중소기업 206개사를 대상으로 11월 업황 전망 경기 전망 지수를 조사한 결과 84로 전월 대비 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번 하락세는 물가와 금리, 환율 3고 여파로 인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심리가 약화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